박수홍이 계모 지원했다. 50년 동안 괴롭힌 사람이 죽어도 잊지 못할 것. 박수홍 왜 그렇게 발언했나요? 결국 박수홍 상처만 받았음. 지난 13일 박수홍의 친형이 검거된 뒤 경찰은 박수홍 형수의 행보를 모두 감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경찰이 박수홍의 형수가 부동산 등 미공개 재산 200억 원을 소유한 사실을 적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박수홍의 형수를 감옥에 가두기 위해 아직 증거가 부족합니다. 박수홍이 부모님과 형수에게 심하게 대우를 받자 네티즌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박수홍의 부모가 장남의 잘못을 묵인하고 박수홍의 친형이 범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울 방법을 찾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박수홍이 지인숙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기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금의 어머니는 박수홍의 계모일 뿐입니다. 그 소문은 사실인지 확인되지 않았지만 어제 한 측근에 따르면 박수홍은 자신의 친어머니가 누구인지 알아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박수홍이랑 인터뷰를 가졌으며 박수홍과 엄마 지인숙과 관계에 대한 여쭈했습니다. 박수홍은 엄마 지인숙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과거의 아픔을 떠올린 것 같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박수홍은 오늘부터 엄마 지인숙 아니라 계모 지인숙이라고 불렀다고 말했습니다. 엄마의 실수를 볼 때마다 친엄마이라고 용서할 생각이 나왔는데 지금 사실을 되게 용서하지 못했다고 박수홍은 차갑게 폭로했습니다. 50년 동안 괴롭힌 사람이 죽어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박수홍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족과의 인연을 끊어야 했습니다. 뻔뻔한 형과 욕심 많은 부모가 함께 50년 넘어 이제 끝입니다. 박수홍은 이번이 부보와 관련된 마지막 발언이자 부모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마지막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박수홍은 가족을 용서하지 않고 소송을 끝까지 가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으로 박수홍 행복하게 꽃길만 걸었음 좋겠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박수홍, 현대그룹 회장님과 만나 거대한 계약 금액을 맺었다. 10억 계약이라고? 뭐야? 무슨 계약? 전국 박수홍으로 향해 응원하고 있는 이유는? 박수홍 매니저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최신에는 현대그룹 회장님이 따로 박수홍을 만나 뜻밖의 한 제안을 냈습니다. 현대그룹 회장님이 새로운 제품 프로젝트에 박수홍과 협력하고 싶으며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싶다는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계약 금액도 사람의 상상보다 너무 크고 한국의 탑 A스타의 출연료입니다. 계약 금액이 10억으로 예정된다. 박수홍 측이 계약 검토하고 있는 중이며 일찍 체결할 예정입니다. 박수홍이 그 계약을 체결한다면 큰 돈을 벌고 더 유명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신에는 박수홍 친형의 구속으로 박수홍도 사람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이 박수홍의 편에 들어 박수홍에게 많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박수홍의 이름도 검색어 탑 위에 올리며 큰 화제되고 있는 상황이다. 박수홍의 모든 일이 원활하게 진행하며 박수홍의 친형도 법률에서 벌을 받았음 좋겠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박수홍의 좋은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